안녕하세요. 오늘의 다이소방은 자, 먼저 모양통이가 많이 있어서 한 마리 집어왔어요. 필요해서. 와, 이건 그냥 기념으로 냅둘게요. 아, 우와, 좀 뻑뻑하네. 와, 괜찮아. 이렇게라도 열리잖아? 좀 운동을 시켜줘야 될 친구. 이거 엄마 거야. 가지고 이거는 우쭈아차차. 이거는 여기 이렇게. 어머? 이건 왜 안 열리니? 이렇게 하면 돼. 밴드 넣을 수 있게 세로 통이 있고 가로가 있는 거. 대망의 이쪽은 오, 소리가 생각한 만큼 잘은 안 나지만 그래도 만족. 이거 이렇게 못 빼냐? 우와, 죽어도 안 빼. 아무튼 여기를 왠지 더 안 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고, 여기 이렇게 양쪽 다 열리잖아요. 어쩌, 안 빠져져. 이거가, 아, 이렇게 연결이 돼 있구나. 여기가 안 빠지게 돼 있어. 아무튼 만족합니다. 자, 이거는 여기다가 뭘 담을 거냐면, 제가 어제 여기다가 포카드를 다 옮겼어요. 이렇게 옮겼거든요. 여기 뒤쪽에 있는 이런 포카들도 있고, 여기 뉴진스 포카도 있거든요. 먼저 남돌 먼저 저기 남돌들을 저기에 보관해 줄게요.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담아줄게요.
그러면 예시로 보자면 이렇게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자, 다음은 소리가 스티커. 이거 새로 나왔더라고요. 조각 스티커. 이거 쪼꼬미들. 어이, 거기 쪼꼬미. 나와. 어이, 이렇게 나무가 있고요. 식물. 이거 너무 귀엽다. 어머, 귀엽다, 고양이. 이건 소파? 이런 게 들어있어요. 여기 방금 무양통에다가 조그만 것들은 좀 다른 데다가 넣어볼게요. 이건 쪼꼬미. 그리고 나머지는 어디다 넣을 거냐면 여기 이런 데다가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쪼꼬미들. 그 다음은 탑로더가 위로 올라왔는데. 아무튼 이거는 탑로더. 오, 나와. 짜잔, 홀로그램. 미니 탑로더였어. 미니 탑로더였어. 미니 탑로더였네. 하하. 다음에 이건 큰 탑로더일 거예요. 자, 자외선 차단을 위해. 네, 일반 탑로더입니다. 이거를 여기 화면에서 넣어야 돼. 네, 아무튼 넣고 왔어요. 이걸 빼줄게요. 탑로더는 다 찾았고요. 어디 가세요? 잠시만요. 이놈이 너무 가벼워서 뒤로 떨어졌어요. 이걸 좀 묵직하게 만들어줄게요. 언젠간. 자, 이거를 또 어디다 놓지? 아이, 몰라, 나도. 그냥 여기다 놔. 아, 그리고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거예요. 이거는 여기다 넣어줄게요. 뻥이고.
우리 내 간식통 여기다 넣어줘야 되는데 꽉 찼어요 지금. 네, 최대한 이렇게 뚫어뻥 해주고 이걸 와, 짜라란. 이거 달랑 한 개 들어있어. 레몬맛 딸기, 어? 이거 산딸기, 이거 일반 딸기, 오렌지, 레몬, 청사과, 오렌지 말했지? 얘는 조그마니까 많이 들어갈 수 있을 거야. 조그맣잖아. 조그맣잖아, 너네. 안 그래? 진짜 조그매. 인간 손가락 한 마디는 돼. 돼. 암튼 조금밖에 안 되잖아. 오케이, 요 정도는 들어가줘야지. 이제 이거 세 개는 어떡하냐면 그냥 여기다가 넣어. 이게 훨씬 좋네, 잘 보이게. 클리어. 그 다음에 이건 슬리브. 그쵸. 오케이. 자, 또 아스트로를 해볼게요. 자, 우리 너 이름이 뭐니? 밤비? 자, 오, 오, 이쁘다. 오, 이쁘다. 슬리브가 그렇게 탄탄한 재질이네요. 약간 팝콘 슬리브랑 다이소 슬리브랑 그 중간. 이쁘다. 아주 디자인이가 이쁘구만. 이거는 오, 오, 오! 이것은 짜잔, 하트 슬리브. 하트 슬리브를 한번 껴볼게요. 어머, 우와, 이쁘지? 하트 슬리브 내가 어딘가에 보관하고 있었는데. 맞아, 하트 슬리브 여기였어. 짜잔. 우차. 이것은 어디다 놔두지? 잠시 생각의 시간을 갖도록. 여기 들어가나? 어, 들어가네? 그러면 이 고양이 스티커들을 다른 데다 놔둬야겠다. 우차차차차차차. 잘은 안 들어가는데 그냥 들어가지긴 하면 돼.
그리고 얘도 여기다 보관하자. 약간 이렇게 길다란 것들은 여기다 보관해도 될 것 같은데. 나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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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우와, 우와, 됐다, 된다. 호, 호호. 아, 얘는 안 돼. 이것도 되고, 이거 신발도 넣어지고, 이 기타도 넣어질 거야. 넣어줘. 얘는 누구야? 커피도 넣어지고, 이거 머리카락도 넣어지고, 오늘 주사위? 아니, 안 넣어줘, 안 넣어줘도 나와. 넌 쪼꼬미니까 여기 들어가. 이거는 안 들어갈 것 같고, 이거는 안 들어가. 이거 들어가, 이거. 100% 들어가. 근데 너무 긴데. 어? 뭐야, 들어가? 들어가? 이거 비행기 들어가. 비행기. 뭐? 책? 책은 들어가나? 책은 들어가. 책은 들어가. 꽃은 안 들어가. 아이스크림? 아니, 아이스크림 못 들어가. 이 정도만. 그 다음에 여기는 이거는 당연히 안 들어가고. 이건 크기만 약간 크면 들어갈 수 있겠네. 이거 들어간다. 얘만. 약간 실용성 있게 사용하는 이렇게 약간 크기 때문에 안 들어가는 친구들도 있어. 이제 여기다가 이거 내 수제 스티커를 여기다 붙여준, 이거는 손톱이 왜 여기 있어? 오케이. Happy birthday. 응, 안 들어가. 오늘 주사위는 당연히 들어가고 얘도 들어가고 잘 들어간대. 얘 다 거의 다 잘 들어가. 이건 들어가지. 이것도 들어가고 이것도 들어가고. 이거는 이제 갈 곳 없는 친구인데 이거 보고 나면 딱이네. 고양이. 이거는 탑로더 데코 크림 세트인데 여기에 단점이 키링 고리가 없다는 거. 신기하지? 아니 진짜 이거 키링 고리가 없어. 고리가 없어. 응. 이게 끝이야. 한번 그래서 꾸며볼게요. 자, 뚝딱. 어머. 그래서 어디가 앞인데?
뭐 알아서 하라는 거야? 앞뒤는? 이거 왜 안 벗겨져? 여기를 앞으로 하지. 신고번호. 이렇게 생겼구나. 이제 이거를 꺼내는 거야. 자, 나와 얘들아. 이거 이쁘다. 탑로더가. 근데 꼭 이걸로 해야 되냐? 다른 탑로더는 안 돼? 솔직히. 솔직히 다른 탑로더는 되잖아. 그럼 이 탑로더를 써보도록 하지. 넌 들어가, 여기에. 흐흐. 저거 왜 껍데기 벗겼냐? 그러면 보호필름. 망하면 반대쪽 하면 되지. 이제 이거를 우와. 우와, 데코덴인가 봐, 이게. 크림? 이게 크림인가? 크리미, 크래미. 으차, 으차. 푸아차, 푸아차, 푸아차. 후후. 이게 이름이 데코덴 크림이래. 아, 얘 이름이 데코덴 크림이구나. 자, 일단은 요렇게 하고 여기에 이렇게 구슬들을 요렇게 올려놓을 계획. 근데 또 즉흥적으로 이상하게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자, 크림 이렇게? 우와, 못생겼어. 아니, 아니, 이게 아닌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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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냐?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맞아? 이게 맞나? 그 다음에 여기에 요놈? 이거를 이렇게 다 바르고 해야 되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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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일단 여기도 해볼게요. 오, 약간 장인이 돼가는 느낌이야. 응? 이상하게 됐어. 우와, 묻었어. 괜찮아. 그렇게 많이 묻진 않았어. 으차. 근데 이게 많이 남는데. 뭐 그럼 키링도 만들면 되지. 언젠간. 으차.
어머. 아, 이거가 좀 모자라. 으차, 으차, 으차. 이렇게 해주고, 어디가 위에야? 위에가 어디야? 어디가 탑로더를, 포카를, 어머. 얘 손에 묻어도 괜찮은 거지? 괜찮은 거야. 괜찮아. 여기가 위에니까 여기다가 조개를 올려주고, 장화를 놓지는데 여기다가 꽃을 올려주고, 이제 보석들을 요렇게, 여기 어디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왜 파란색이 더 조금밖에 없지? 요렇게, 어, 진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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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놔둬야겠다. 이렇게 하고 말리면 되는 거예요. 이쁘죠? 아주 많이 이쁘죠? 이렇게 굳혀줄 건데 언제 기다려요? 아이 진짜 단점이 있네. 일단은 끝. 이거를 이제 또 어디다 짜볼까? 통 꾸며보자. 무슨 통 꾸미지? 약간 그래도 슬리브 통이 좀 있어 보여야 되지 않겠어? 망하면 슬리브에 묻으면 안 되니까. 일단은 괜찮아. 뭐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되겠지. 뭐 안 굳는 건 아니지.
이렇게 해주고. 어떡해, 어떡해. 뭐 이렇게? 뭐 이렇게만 해도 이쁜데 뭔가 뭐가 이쁘다는 거야. 이렇게 해서 좀 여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행이다. 이게 거의 굳었나봐. 아닌데. 굳지도 않았는데. 아니, 갑자기 이거 올려놓은 데가 부서져가지고 좀 눌렸다. 어떡하지? 괜찮아, 안 죽어. 여기다 놔둬주자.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이거를 이렇게 달아줄 거야. 이게 내 로망이었어. 그래? 자, 너 거기. 네, 그 다음에 여기를 자연스럽게. 슉. 아니, 자연스럽게요. 아니, 자연스럽게. 여기에 붙어버리면 어떡하니? 아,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어렵지? 얘 원래 이렇게 어려운 거였어? 원래 몰랑이 이거 할 때는 별로 안 어려웠는데 이게 이렇게 어려운 거였어. 그래도 막 이렇게 해서 굳히면은 뭐 되겠지. 이건 대충 뭐 이렇게 닦아주고. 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하라고 진짜. 그냥 이렇게 펴주자. 이렇게. 자, 이렇게 만들기 똥손은 이렇게 된다니까 항상. 이거 어떻게 하지? 진짜 상상대로 망해버렸잖아. 생각했던 거랑 전혀 다른데? 난 진짜 그냥 이쁜 통을 원했다고.
어쩔 수 없다. 작전 변경. 이거를 다 닦자. 어쩔 수 없어. 다 닦아. 이거를 요렇게 닦아주면 아주 스무스하게 닦인다고. 이제 이거를 좀 세워놔야 돼. 너 좀 세워. 이렇게 하고 좀 요렇게 해야 돼. 응, 어쩔 수 없어. 약간 요렇게 하얗게 만들어주고 요렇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요 녀석을 딱 이렇게 얹어주면 이제 내가 이렇게 내 손에 붙여놓은 거를 이렇게 얹어주면 오케이. 작전 끝. 변경 끝이다. 끝. 이제 여기 이렇게 약간의 구름처럼 이렇게 하늘, 이렇게 하늘처럼 이렇게 구름처럼. 오케이. 이거를 이제 넣어줘야 돼요. 응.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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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이제 넣어줄게요. 슬리브를 이렇게 넣어주고, 너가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 이렇게 하면은 되죠. 붙여줄게요. 탑로더가 굳었나? 아니, 전혀 안 굳었네. 그때 동안 복합 포장을 해볼까? 에이, 안 빠지네. 에잉, 땡, 오잉, 이제 안 쓰니까 이걸 이렇게 넣어주죠. 이렇게. 절대 먹거나 입에 대지 마세요. 안 돼요. 자, 이쁘죠? 누가 봐도 겁나 이쁘네. 자, 여기 뒤에를 떼줘 볼게요. 슈아. 눈 앞에.
이거 본데 진짜. 아, 나 아니 진짜 잘 만들었잖아. 너무 잘 만들었다. 아니 진짜 이건 너무 못 만들었는데. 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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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여기에 뭐 들어있었지? 여기 아슬리브였지? 자, 복합포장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맞다. 깡 하나 안 했다. 바로바로 오지 깜짝아. 통이 아직 안 말랐어요. 이거는 우와, 하트 스티커. 하트. 이거를 뭐 어떻게 뜨더라고? 응? 이게 뭐고, 이기가 뭐고, 이거야? 응? 뭐야 이건? 어떻게 하라고? 뭐지? 아이, 못 해먹겠네. 700. 원래 있었는데 없어진. 뭐 이걸 들으는 거야.